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
보면은 문화 접근성 개선, 대국민 문화 접근성 향상을 위한 신기술 맞춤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점자 서비스 도입 맞춤형 개인화 추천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국문화정보원에서도 접근성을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관련의 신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다루고 계세요. 당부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많은 좋은 사업들을 하고 계세요. 인공지능, 메타버스, 선도 서비스 구축도 하고 계시고 디지털화된 기반 구성하실 때 이것을 도입하셨을 때 누구도 배제되지 않도록 좀 챙겨주실 수 있겠습니까?
10월 17일 김예지 의원이 한국문화정보원 홍희경 원장에게 질의를 시작한다.
그 한국문화정보원 홍희경 원장님 계신가요? 네, 잠시 좀 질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거기 업무 현황 자료 보시다 보면은 문화 접근성 개선, 대국민 문화 접근성 향상을 위한 신기술 맞춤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각장애인 점자 서비스 도입 맞춤형 개인화 추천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혹시 연구 용역을 진행하신 게 있으신가요? 어떤 근거로 이것을 준비하신 거죠?
저희 포털 서비스나 이런 데 도입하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문화 포털 서비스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네, 준비하고 <laughs> 있으신 건 아는데 어떤 근거로 이것을 준비하게 되신 거죠?
네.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무슨 연구 용역을 시행을 하지는 않았고,
그러니까 근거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국민들에게 이용자 편의를 위해서 이런 서비스 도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포털이라면 지금 이게 그 웹 기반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점자 서비스라는 것은 이제 물리적인 서비스를 말씀하신 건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디지털 파일 서비스를 말씀하신 건지 그게 좀 궁금했고, 이제 지금 점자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웹 기반이면 보통은 컴퓨터나 또 점자 정보 단말기라든가 아니면 모바일 기기, 그러니까 뭐 스마트 패드라든가 휴대폰, 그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럼 이게 모바일 접근성이나 웹 접근성 관련한 뭐 인증이나 이런 과정도 거치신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관련된 부분은 의원님 궁금하신 부분을 좀 정리해서 서면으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콘텐츠진흥원 그 질의 드리면서 그 영화 관련해서 OTT, 우리나라 OTT에서 접근성이 안 돼서 콘텐츠진흥원이 아무리 이제 그 국고로 지원을 해서 콘텐츠를 제작을 해도 OTT 접근할 수 없으니까 이 콘텐츠는 무용지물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보니까 이제 뭐 콘텐츠진흥원 예산 워낙 가장 많으셔서 뭐라고 드릴 말씀 없는데 보니까 한국문화정보원에서도 비슷한 일을 이렇게 특히나 이 부분에 있어서 접근성을 활용할 수 있는 그 디지털 관련의 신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다루고 계세요.
네.
보면은 실감 데이터 공동 활용 플랫폼 구축 및 운영 사업도 하시고 계시죠.
네, 네.
네, 여기서는 접근성은 어느 정도 비율로 다루고 계신가요?
특별한 부분은 저희 보충을 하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의원님 말씀하시는 부분들처럼 지금 진행된 내역과 앞으로 해야 될 부분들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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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종합감사 전까지 보고 부탁드리고, 좀, 당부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많은 좋은 사업들을 하고 계세요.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인공지능, 메타버스, 선도 서비스 구축도 하고 계시고, 또 문화 디지털 혁신 기반 구축 사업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하고 있고 문화도 발전하고 있고 다양한 이제 콘텐츠 포맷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메타버스는 당연하고 이미 등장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실 때 접근성을 함께 하신다면 이게 나중에 저희가 예산을 추가해가지고 다시 무엇을 해달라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개발 단계에 계시고 아직 구축이 완료 안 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죠? 지금 진행 중인, 네, 진행 중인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진행하실 때 챙겨서 나중에 다시 챙기지 않도록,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플랫폼이라든가 모든 디지털화된 기반 조성하실 때 이미 다 갖추어져서 이것을 도입하셨을 때 누구도 배제되지 않도록 좀 챙겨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국민들이 문화 접근성을 향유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접근성의 향유가 필요하고 관련된 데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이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에서 준비해야 될 부분 잘 챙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모든 사업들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여기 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업무 현황 보고 자료에 있는 것만이라도 챙겨서 이제 각각 사업별로 접근성 활용, 그다음에 접근성 관련한 연구 등등, 그래서 지금 추진하고 계신 사업에 어떻게 활용하시고 도입하실지에 대한 계획 세우셔서 저희 의원실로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